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는 먹고 사는 사람이 있고 먹고 살기 위해서 피해를 당한 쪽이 있죠. 그 대표적인 것이 이제 어부가 고기를 잡는데 어부는 고기를 잡아야 되고 피해를 보는 고기가 있죠. 그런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먹고 살기 위해서 어부는 그물을 만들어서 바닷가에 가서 그물을 바다에 던져서 고기를 잡아서 시장에 팔고 해서 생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한치의 어떤 여유가 없죠. 어부는 고기를 잡는 것이고 고기는 고기를 잡히는 것이죠. 저의 지금 주제 어부 대 바닷고기 위에 그림이 혹시 여러분께서 이제 그림을 보고 있겠을 거예요. 아마 이건 라디오식으로 나갈 겁니다. 그러니까 그 그림을 보시면 고기 두 마리는 그 그물 밖에 있고 나머지는 거대한 그 그물에 걸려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고기 두 마리는 살았고 나머지 그 다수는 이제 그물에 걸렸으니까 살 길이 없죠. 반드시 죽죠. 그래서 이제 제가 그림에 따른 주제를 이렇게 정했습니다. 어부 대 바닷고기, 거대한 고기 대 그물에 잡힌 물고기 대 그물에 잡히지 않은 물고기, 이렇게 했습니다. 거대한 바닷고기는 물고기 그물에 잡혔고 단 두 마리만 살았습니다. 우리가 이제 어쨌든 이 두 마리도 어느 순간 또 잘못하면 다음 저 그물에 또 걸리겠죠. 결국은 고기는 아주 그 작전이 능수능란한 어부의 그물 안에 다 걸려들겠죠. 저는 이제 이러한 이야기를 하면서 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인간이 고기라고 하고요. 고기떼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간을 다스린 것은 신이니까요. 만약 신도 이렇게 이제 배고프면 먹어야 된다는 전제를 깔고 이야기하면 신은 반드시 이제 인간만 먹고, 우리가 먹이사슬은 그렇잖아요. 계속. 그래서 신은 인간을 먹는 전제로 이야기를 해보면 신도 인간을 잡아야죠. 자, 어부도 고기를 잡아야 돼요.
그러면 이제 우리 재밌는 이런 그 가설이 형성이 되겠죠. 신이 그 인간을 잡아먹으면 신에게 잡힌 인간은 신의 고기가 되지만 신에게 잡히지 않은 인간은 끝까지 살아남아서 신이 되겠죠. 어떻게 이게 그 그물에 걸리지 않고 살아남을까요? 고기는 어떻게 해서 그물에 걸리지 않고 살아남을까요? 방법은 한 가지죠. 그물이 쳐내오는 깊이보다 더 깊이 내려가야 되는 거죠. 어떻게 인간은 신의 밥이 되지 않을까요? 신이 쳐놓은 그물보다 더 훨씬 더 깊게 내려가야죠. 깨달음이죠. 심오한 깨달음이죠. 심오한 깊이로 내려가야만 살 수 있는 거죠. 어떤 고기도 한 200m, 300m 깊이로 내려가면 그물의 영향에 걸리지 않죠. 낚시줄도 마찬가지고. 그 깊이까지 내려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인간이 신의 그물에 걸리지 않으려면 신이 쳐놓은 그물보다 훨씬 밑에까지 내려가야 돼요. 인간의 능력에 어떤 고기나 능력의 한계치가 깊이라고 하면, 신의 능력의 한계치가 깊이라고 하면 신보다 더, 지금 신은 이미 신이 됐으니까 안전하죠. 그 신보다 더 깊은 곳에까지 깊이 내려가야만이 그 인간은 신의 그물에 걸리지 않습니다. 신의 그물에 걸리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살아남았다는 거잖아요. 살아남았다고 하는 것은 적어도 신의 밥이 되지 않았고 타율적으로 죽음을 당하지 않고 인간에게 주어진 천수를 누리고 그래서 신이 되는 거죠. 타인에 의해서 죽임 당하지 않았으니까. 고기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고기도 그물, 지금 두 마리 그물 밖에 고기가 보이는데 여러분 지금 보이죠? 제 이야기 들으면서 앞에 이거 라디오 방송 나올 거니까요. 밖에 이렇게 두 마리 고기가 튀어나와 살아남았죠. 저건 용케 살아남은 거죠. 완전하게 살아남은 물고기는 깊이로 들어가는 거죠. 바다 깊이. 바다 깊이 들어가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가 필요합니다. 압력이 높아지기도 하고 여러 가지죠. 그래서 그 압력이 높아지게 적응하기 위한 뭔가의 그 어떤 그 능력이 필요하고 지식이 필요한 거죠. 인간이 신이 쳐놓은 그물보다 더 깊이 들어가기 위해서는 신이 치는 어떤 지식의 깊이보다 더 심오한 지식 단계를 도달해야만이 되는 거죠. 우리가 이 세상에 산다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겁니다. 고기도 말이죠. 낚시로 잡힌 고기도 있을 것이고 그물로 잡힌 고기도 있을 것이고 낮은 고기에서 투망으로 잡힌 고기도 있을 것입니다. 인간 사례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말로 표현할 수 없지만 그 모든 것을 초월할 수 있는 깊이, 높이와 혹은 깊이에 도달해야 되는 거죠.
그러게 되면 어떤 타인에 의해서 강제적 요건에서 피해를 당하는 게 아니라 자기의 천수를 누리고 깨달아서 의로운 영혼의 세계로 가서 신이 되는 거죠. 여기서 우리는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저 두 마리 고기 아주 불안하게 지금 살아남았잖아요. 우리 인간은 이 세상에 살아남는다고 하는 것은 여러 상황이 있을 거예요. 살아갈 때 수많은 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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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기를 극복하는 거예요. 지금 저 두 마리 고기도 이 순간에 살아남았잖아요. 이제 이 두 마리 고기 다음 순간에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 이야기죠. 그렇게 하려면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거죠. 심오한 깊이의 경지까지 내려가야만이 우리는 어떠한 유혹과 어떠한 위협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진실의 기쁨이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깨달음이 필요하죠. 깨달음이란 게 뭘까요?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깨달음 없어지는 거예요. 자, 이 세상의 사람 내가 없어지면 다른 사람은 나에게 어떤 상황으로도 그 위기를 줄 수가 없어요. 이 없어진단 말은 재밌어요. 없어진단 말은 물아일체. 우리 저희 이런 이야기 한번 풀어볼게요. 물건과, 즉 물이 우주예요. 우주와 내가 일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변수가 아니라, 움직이는 변수가 아니라 우주와 똑같은 이렇게 하는 공간 형성하는 공간 주체가 되는 거죠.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영원히 죽지 않는 그런 거죠. 그럼 우주가 돼야 되는 겁니다. 우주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냐면요. Silence and clean, clear of creation of knowledge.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해서 그곳에 창조 지식을 얻는 거죠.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한 곳은 아무것도 없는 거거든요. 그곳에 창조의 지식이죠. 우리의 삶은 우리가 있다고 주장하고 내 몸을 사랑하게 된 것은 결코 있다는 그 생각이 있는 순간은 silence clean clear 상태가 아니죠. 그러나 내 몸도 내 내면에 그 무엇도 없다고 생각하는 아주 청정한 그 공간이 형성되면 그곳에서 무아일체, 무아의 경지가 되는 거예요. 내가 없으니까. 내가 없는 곳은 어디냐? Silence clean clear creation of knowledge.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한 곳은 내가 없는 거죠. 내가 없다고 하면 우주에게 내가 나로 있음으로써 오는 그 시끄럽고 더러운 어떤 그런 게 전혀 없으니까, 내가 없으니까 우주는 뭐죠? 나를 공격하지 않죠. 누군가. 내가 살아남는 것이죠. 내가 있으면, 내가 있다고 주장하면 그 내면이 시끄럽고 더럽게 되겠죠. 우주 공간에 약간 내가 있음으로써 깨끗하지 못해지니까. 있으면, 내가 있다는 것은 뭐 어떤 사람 눈에 보이거나 하나님의 신의 눈에 보이면 나는 신보다, 신의 어떤 경지보다 약한 거죠. 그러니까 내가 있다고 하는 것은 어떠한 공간 속에서 변수로 작용하는 거죠. 이 변수는 제거의 대상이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내가 있다고 한 순간 나는 우주 안에서 있는 나는 우주는 본질적으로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해지기를 원하는 곳이기 때문에 본질적으로 나는 언젠가는 없어지는 거죠. 그 없어져야 할 대상은 누군가 나를 잡아내는 거죠. 내가 나를 없애야 되니까 그건 합법적이죠. 내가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다는 것은 내가 살아있고 내가 우주에 볼 때 우주의 눈에 보이거나 그렇게 되면 나는 제거의 대상이 되는 거죠. 대신에 내가 Silence Clean Clear Creation of Knowledge, 나의 내면이 조용하고 평정하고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해서 그곳에 텅 비었으면, 욕심이 없으면 나는 없는 거죠. 내면이 텅 비었으면, 텅 비었죠. 텅 비었죠. 내면이 텅 빈다는 것은 내가 없는 거예요. 내가 없으면 누군가 나를 제거할 필요가 없죠. 그것이 심오한 경지고 깨달음이에요. 어부 대 바닷고기, 거대한 고기떼, 그물에 잡힌 물고기 대 그물에 잡히지 않는 물고기. 이 세상에서 그물에 잡히지 않으려면 내가 없어야 돼요. 타겟이 없으면 아무리 그물을 쳐도 잡히지가 않아요. 레이더에 잡히지 않는다. 타겟 자체가 없으니까. 조용하고 청정한 곳에 레이더는 안 잡히니까요. 레이더에 잡히면 있는 것이고 레이더에 잡히지 않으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부는 레이더에 잡히지 않은 Silence Clean Clear Creation Knowledge 상태인 나를 잡기 위해서 그물을 내리지 않아요. 신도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한 나를 잡기 위해서 그물을 내리지 않아요. 오히려 신은 나를 보호하고 그 다음에 뭐죠? 그 어부도 보호하죠. 왜? 내가 성장해서 그 씨앗을 뿌려서 바다에 더 많은 그 고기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내가 신이 되면 내 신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 많은 사람 살아났기 때문에 이미 Silent Clean Clear Creation of Knowledge of me, Silent Creation of Knowledge. 나는 나를 반드시 어부는 고기 못 잡으면 죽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나는 살아남는 거죠. 신도 자기가 먹지 않으면 죽고 신의 밥이 돼 못해서 살아남는 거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다수의 있는 곳에 있으면 그 거대한 그 그물에 걸려들게 되고 거대한 그 신의 그물에 걸려들게 될 겁니다. 그러나 혼자 고요히 어느 곳에 초월해서 혹은 뭐죠? 심오한 경지에 있는 공간에 있으면 어떠한 그물이든지 신의 그물이든지 인간의 그물에 벗어나 있는 거죠. 그러면 그 사람은, 그 고기는 이제 고기의 신이 되고 또 인간의 신이 되는 것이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데 대중이라는 게 있어요. 대중. 대중에 지금 가고 있는 게 결코 silence clean clean 아니라고. 저는 지금 현실적 이야기하고 싶지 않아요. 제가 이런 현실적 이야기하게 되면 뭐죠? 걸림돌 이야기가 되니까 지금 대중도 부인하겠습니다. 그냥 철학적 이야기로 저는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철학적 이야기. 우리 인간은 심오한 경지와 초월한 경지로 살아야만이 신이 될 수 있고요. 물고기는 그물보다 더 밑에 있거나 그렇게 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철학 이야기입니다. 이게 현상 이야기가 아니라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